같이 기도드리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육신을 주시고 영혼의 양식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감사를 묵상하며 보냈습니다. 세상에서 얻는 감사가 아니라 영혼의 행복을 위한 감사 훈련에 집중하기를 소망하며 감사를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절을 앞두고 준비되는 영육간의 감사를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감사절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늘 소망으로 넘쳐나는 감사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나만을 위하여 마련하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들에 대하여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감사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뛰어넘어 감사의 이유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의 말씀, 개역개정으로 여러분이 먼저 읽도록 합니다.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아멘. 로마서 1장 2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가 행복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월리암 노우라는 영국 국교의 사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족과 행복을 가장 빨리 찾는 비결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바로 이 인물인데 1686년에 태어나서 1761년에 돌아가셨어요. 장수한 편인데 그가 쓴 경건한 삶을 위한 엄숙한 부르심이라는 책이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도 강연하셨던 그분인데 이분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월리암 웰버포스라는 분인데 이분은 링컨 대통령보다 30년 전에 이미 영국에서 노예제 폐지를 법안으로 제정시키도록 노력한 분이고, 이분이 돌아가시던 해에 연영방 전체, 호주, 카나다, 뉴질랜드 등 그 연영방 국가들 전체가 노예제 폐지를 하게 되었던 인물이고, 또 감리교회를 세웠던 존 웨슬리에게도 상당한 영향력을 끼쳤고, 위대한 전도자였던 조지 휘필드에게도 상당한 영향력을 이 책 경건한 삶을 위한 엄숙한 부르심이라는 제목의 이 책을 통하여 굉장히 영향력을 끼쳤던 분입니다. 이분의 말을 다시 마음에 새기면 만족과 행복을 가장 찾는 비결은 범사에 감사하는 데밖에 없다라는 그 말을 마음에 새깁니다. 감사가 행복을 낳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있어야 행복하고 결국 감사하는 것으로 그 행복을 내가 찾아가고 또 그것을 내가 누릴 수 있게 되죠. 많이 갖고 적게 갖는 것은 중요하지 않음을 우리 신자들은 분명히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신에 매여 있기 때문에 더 많이 갖게 되면 그저 감사하고 좋을 수밖에 없죠. 강단 장식을 보면서도 무 하나 올려놓고 배추 하나 올려놓고 풍성한 감사절이다라고 하는 것보다 여기에는 이분의 것도 저분의 것도 한 분 한 분의 것이 다 모아져서 있기 때문에 그 풍성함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다라는 감격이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고 감사가 생활되어 있을 때에 행복한 것이죠. 그럴 때에 은혜가 은혜가 되고 행복이 행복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가장 안타깝고 불행한 사람은 내가 옛날에는 행복했다라고 생각하면서 옛날 생각에 매여 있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구약 출애굽기에 나오는 언약 백성들의 행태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지우려고 40년 동안이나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셨던 것을 보게 되죠. 옛날에 좋았다. 옛날에 행복했다. 근데 그때의 실상은 그들의 노예되어 있었던 종의 신분이었죠. 지난날 좋았기 때문에 오늘이 불행하다라는 생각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편의점 앞에서나 노점상 앞에서 술을 드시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는 사람들을 간혹 봅니다. 마야 옛날에는 내가 이랬어.
내가 옛날에는 이랬단 말이야 하고 한참 잘 나가던 시절을 읊으면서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시간, 아직도 충분한 기회를 그 술 한 잔에 매여서 그렇게 옛날 행복 타령을 하고 현재의 나약함을 변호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신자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오늘입니다. 믿음과 겸손, 그것을 가진 사람에게만 감사가 있죠. 교만한 사람은 어떤 형편에서도 감사가 없고 감사가 없기에 끝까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감사의 체질, 감사의 성품, 감사의 인격이 되어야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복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형편에서 만족과 감사를 통하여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날에 집착하지 말고 우리 앞에 놓인 오늘 현재와 내일의 비전인 미래에 대하여 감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며 기뻐하는 감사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을 향하는 감격과 감사 넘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감사에서 나오는 생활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생활이 감사 습관이 되어 행복을 이루어가는 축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이 주님 앞에서 찬양하였던 구원의 노래, 해방의 노래, 자유의 노래처럼 나의 삶에도 주님의 행하심으로 인한 감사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이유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오래전 나를 모태에서 지으시기 전부터 아셨으며 오래전부터 나를 선택해 주셔서 구원받는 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늘나라 기업을 이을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셨사오며 하늘 시민으로 하늘 소망 넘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세상 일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날마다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감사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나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라는 사도 요한의 증거가 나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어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육신적인 만족감이 없더라도 지금까지 생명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부인하지 아니하며 매사에 주님을 인정하며 앞으로 또한 행하실 은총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현실의 조건이나 환경만이 감사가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드리는 감사의 예배, 감사의 기도, 감사의 찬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이 때로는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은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그 길을 나선 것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믿고 따라가는 인생길이 되도록 이 순례자의 삶이 천성에 다다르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믿음 잃지 않고 끝까지 찬양하며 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는 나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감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삶 전체를 바꾸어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나의 가정을 행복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나의 마음의 평안을 인도하여 주시고 감사가 나의 의식과 가치관을 바꾸며 감사함으로 습관과 인격이 바뀌고 언행이 아름다운 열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감사의 생활화가 되고 내면화가 되어 감사의 성품으로 온유하여지고 겸손하여지고 참된 만족으로 인하여 행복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신앙의 태도와 마음가짐에 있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인생의 출애굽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평과 불만의 불신앙적인 행태에서 노예처럼 세상 것에만 중독되어 있는 것에서 빠져나오게 하여 주시고 언약 백성들에게 홍해가 갈라진 기적처럼 내 삶의 문제가 갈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문제가 갈라지고 믿음으로 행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로 감사하는 감사를 뛰어넘어서 입술로 하는 감사를 뛰어넘어서 영혼의 감사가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전심으로 전인격적으로 감사하는 고백이 우리의 삶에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가 메마른 들판과 같이 황량했던 내 삶에 늘 새로운 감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새로운 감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감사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영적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감사와 기쁨 넘치는 영적 감사가 삶의 자리에서 순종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날마다 감사 열매 풍성한 주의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서는 날 빈 광주리만 들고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날 어여치 감사 열매 가득하여 하나님 앞에 올릴 기쁨의 신자가 되게 하여